네, 반갑습니다. 정직한 남자 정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해운대 에이치스위트, 이제 사무실로 등록도 가능하고 뭐 이제 거주도 가능한 그런 생활형 숙박시설 임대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평수는 이제 공급 평수로 서른여섯 평이고요. 이제 전용 평수, 실평수 스물일곱 평이라고 보시면 되고, H스위트에서는 가장 크고 인기가 많은 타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오면 이제 우측에는 신발장, 그리고 스타일링 점검을 할 수 있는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다음 쭉 가보면 딱 들어가자마자 쫙 거실이 있고, 지금 저기 바다 view가 보이는데 너무 이제 햇빛이 잘 비쳐서 너무 반짝반짝한 역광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또 우측에 보시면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에는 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 수납할 수 있는 거울, 그리고 욕조가 들어와 있네요. 뭐 인테리어 같은 거는 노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들어서 왼쪽에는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작은 방이고요. 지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방은 뭐 그냥 아파트 작은 방과 비슷하고 이제 미니 드레스룸 하나 들어가 있고요. 조망은 제가 고층으로 촬영한 거라서, 자, 해리단길부터 이제 우동산구역, 이제 비스타동원, 롯데캐슬스타, 센트럴 푸르지오까지 쭉 보이는, 근데 해운대 구 역사도 보이네요. 조망이 볼 수 있다고 보십니다. 뭐 낮에는 뭐 별거 없어 보여도 밤에는 불이 들어오면 번쩍번쩍 야경이 이쁠 것 같은 타입입니다. 그리고 미니 드레스룸을 열어보면 이제 아담하게 이제 수납장이 짜여 있다 보시면 됩니다. 옆방도 동일하게 크기는 비슷한데 아무래도 좌측 방이 조금 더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똑같은 구성입니다. view도 조금 더 우측으로 들어오지만 아까 봤던 view랑 뭐 비슷하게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미니 드레스룸 아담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충분히 여기 사이즈 자체가 이제 뭐 침대 퀸 사이즈도 들어오는 침, 암, 그 작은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욕실 알아보겠습니다. 욕실 알아보면서 이제 에이스 스위트는 전 타입이 이제 에어컨 네 대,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가스 오븐기, 전자레인지 가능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가스 레인지로 세팅되어 있다고 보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제 아파트에 비해서 층고가 높고요. 그리고 우물 조명도 들어가 있고 간접 조명, 그 다음에 엘이디로 조명이 장식하고 있습니다. 거실이고 안방, 안방이 아니고 욕실입니다. 죄송합니다. 욕실. 욕실에는 이게 냉장고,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 엘지 걸로 들어와 있어서 아직 지금 이제 오 년 차인데 요, 이 세대 같은 경우가 거의 신축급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방에는 디귿자, 이쪽에는 식탁 라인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에도 창이 있어서 뭐 이제 환기 같은 거 잘 되고 덕트 달려 있고요. 그리고 우-, 또 우측으로 보시면 이쪽은 이제 뭐 부남로 초입, 그 다음에 이거 시타딘 호텔이라고 불리던 라미에트 건물이 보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세탁기 놓는 자리고, 이 단자를 뜯으시면 이제 올리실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 건조기 많이 쓰시죠? 거실, 와, 이, 이 이제 역광 안 비치는 부분이 보니까 바다뷰가 수평선까지 싹 다 보이고, 오늘은 좀 해무가 있는 편인데 그래도 한번 열어봐, 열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건 창호 이중창호로 돼 있어서 소음 발생이 없습니다. 에이치씨가 입지가 좋은 편인데 소음 걱정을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창문을 열지 않는다면 방음이 잘 되는 거고요. 바다 조망 쭉 보이고요. 해무도 많고 햇빛도 너무 역광이라서 잘 촬영은 안 되지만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밑에 보시면 이제 해운대로 도로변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공사장이 많네요. 앞으로의 해운대의 개발 참 기대가 됩니다. 부산에서 이렇게 많이 뭐 비싼 땅값에 이렇게 많이 개발되는 곳은 해운대밖에 없어서 조금 더 기대되는 해운대의 이제 미래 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쭉 보시면 월패드, 월패드로 이제 뭐 이제 방문자들 그리고 관리 사무실 전화기, 엘리베이터 잡는 기능까지 충분히 다 기본 세팅은 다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부분입니다. 안방에도 바다 조망 방금 아까 펼쳐지는 바닥 쭉 들어오고요. 그리고 안방에는 발코니 확장이 돼 있어서 좀 넓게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 따로 없습니다. 드레스룸이 따로 없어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도 아까 안방, 작은 방에서 보셨다시피 작은 드레스룸 들어와 있고, 이제 지금 제가 오전 시간에 왔는데 일조권 장난 아닙니다. 지금 겨울이라도 따뜻해서 뭐 난방 같은 거 따로 필요 없는 그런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대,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이제 긴 세면대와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 부스까지. 마지막으로 여기도 수납장, 붙박이장이 있네요.
네, 지금까지 H스위트 이제 팔십구 타입이라고 하죠. 넓은 평수 다 알아봤고요. 이제 보증금, 월세, 그리고 뭐 다른 타입으로도 여러 가지 나와 있지만 제가 대표적으로 이 타입을 촬영 오늘 시작했고요. 뭐 문의 주시면 이제 뭐 좋은 뭐 컨디션에 좋은 집, 월세든 전세든 매매든 제가 담당하고 있는 매물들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직한 남자 정맨이었습니다. 뭐 기타 문의사항은 따로 전화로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참고로 H스위트만의 장점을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H스위트는 이제 삼 층에 커뮤니티가 있, 있고 게스트하우스 총 세 개, 이제 지인분도 오시면 미리 예약 잡으시면 이제 층고도 넓고 전망도 이제 확 트인 이제 게스트하우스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식 서비스 일식당 육천 원, 월요일 쉬고 나머지 공휴일은 쉬고 이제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용할 수 있는 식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독서실, 그다음에 키즈 풀방, 이제 뭐 수영장 아닙니다. 키즈 풀방입니다. 이제 편백 있고, 그리고 이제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건식 사우나 정도가 있습니다. 네, 이제 참고하시고 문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직한 남자 정맨이었습니다.